얘네가 가수가 된 다음에 난 아무것도 아닌데 닉네임을 닥터 노로 해서 녹음했어 그냥.
음.
그렇게 한 게 훗날 그 PD들이 알게 되고. 맛있어. 우리 학교에 개코도 나왔어. 다이나믹 듀오.
다이내믹 듀오? 네네.
아까 우리 학교는 본 것처럼 애들이 되게 분위기 너무 좋잖아.
음. 네네네.
내가 고3 때 개코가 고2였거든? 한 살 차이였거든?
음.
근데 개코가 신고초등학교, 신사중학교, 현대고등학교 다 다니는 거야.
음. 음.
더 신기한 건 대학교도 같이 갔어. 개코랑 나랑.
아, 홍대에 거긴도? 어.
근데 나는 대학교 가서도 동아리 활동을 되게 많이 했거든? 근데 개코가 힙합 동아리 하고 싶다고.
아,
형이 회장을 해주면 안 되냐.
힙합도 많이.
근데 왜냐면 걔는 막 좋아하는 걸 하고 싶은 거지 나서고 싶은 게 아니니까.
어.
이미 그때 동아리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나한테 하나 더 넣는 건 큰 차이는 없는 거야.
음.
그래?
음.
아직 멤버가 없으니까 공연할 수가 없잖아.
네.
최자가 그때 세종대학교 갔거든? 우리 홍대 주촌 캠퍼스로 와가지고 같이 공연하고.
네.
그리고 그때는 뭣도 없는데 왜 듀렉이라고 막 여기 막 이런 거 쓰잖아. 나는 뭐 그런 거 없으니까 막 수영복 그거 아니지, 고무되는 거, 눈 막 이렇게 된 거 막 쓰고 사회 보고. 야, 근데 그로부터 한 10년이 지났나? MBC 생방송 쇼 음악중심이라는 거 있었는데 원래 그건 어린 친구들이 하거든, 아이돌들. 근데 어떻게 내가 또 그걸 같이 하게 된 거야.
MC로 봤어요, 형제가? 어.
생방송이니까 결과 발표를 하는데 오늘의 1위 후보.
그쵸.
그럼 보통은 뭐 동방신기 뭐 이런 아이돌 가수가 있는데 깜짝 놀랐어. 다이내믹 듀오인 거야.
자, 오늘 최종 결과 1위는요. 축하드립니다. 다이나믹 듀오.
우리나라 굴지의 방송국에 전국에 나가고 있는데 거기에 내가 서 있는 것도 너무너무 신기하고,
1위 후보로 개코가.
와, 얘네가 다이나믹 듀오 내가 이걸 발표하는데 내가 소름이 막. 근데 그건 이제 몇 초잖아. 근데 그 눈을 서로 바라보는데 그냥
음.
저희가 1위 후보에 나온 것만으로 대단한 일이거든요. 사실 저희한테는 14년 동안 이런 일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전화가 왔는데 개코한테 요즘 바쁘지? 이렇게 온 거야.
어.
왜? 그랬더니 형 우리 콘서트 20주년인데 그때 형이 우리 앨범 녹음할 때 skit 녹음해줬잖아. 노래와 노래 사이를 좀 위트 있게 넘기거나 재밌게 넘기려고 그 skit이라는 걸 녹음한다?
네.
옛날 힙합의 좀 유행이었어.
음.
얘네가 가수가 된 다음에 난 아무것도 아닌데 녹음했어 그냥.
음. 음.
부모님이 닥터가 되길 바라니까 닥터가 될 수 없으니까 그냥 닉네임을 닥터 노로 해서.
아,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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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닥터 노, 아니 닥터 노.
내가 학교 다닐 때 항상 주변에 애들이 많다가 시험 기간만 되면 애들이 밀물살물처럼 쫙 빠지는 거야.
어,
친구들 다 공부하고 있고 심심해서 뭘 하지? 근데 그때 음악 채널이 생겼었다? 엠넷 뭐 KMTV라는?
어, 어, 어.
VJ라는 직업이 있는데 처음 생긴 직업이니까 되게 어색한 거야, VJ들이.
음,
그럼 내가 전화 연결하면 나는 맨날 떠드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리드를 하고 있고, 자꾸 내가 전화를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그 PD들이 알게 되고, 쟤 누구야, 쟤 누구야 하다가 다이나믹 듀오의 노박사가 걔네.
음, 어,
그래서 내가 음악 채널에서 이제
되게 아름다운 커플. 좋아, 하는 거야. 좋아.
걔네 만나가지고 내가 어떻게 보면
어,
너무 신기하지. 근데 연락이 와서 이제 우리 이번에 20주년 콘서트 하는데 그 공연 시작할 때 그 도입부 영상을 찍어주면 안 되냐고 자꾸. 당연히 내가 만나자 치고 가야지.
음.
그래서 내 스케줄이 그거야, 이제 다음 스케줄이.
아, 그래요?
야, 이거 진짜 우리 그 옛날에 그냥 다 즉흥으로 했던 거 아니야?
우리 2004년 데뷔였으니까 다듀로.
미쳤다, 미쳤다,
그러네.
형도 2004년 데뷔잖아.
미쳤다. 맞아.
우리 콘서트 할 때도 형이 막 나와가지고 게스트 해주고.
와, 맞아, 맞아. 와, 기억나.
그때 원래 앨범 컨셉이 택시였잖아.
택시 드라이버였잖아.
택시 드라이버였으니까.
기억나?
뭐.
그때 내가 되게 속삭이듯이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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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와, 나 실은 어저께 나 모교를 찾아가서 도너츠를 나눠줬거든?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현대고에
근데 그때 딱 불현듯 내가 사회를 보고 개코가 막
랩하고.
랩을 했는데 지금은 너희 노래하고 있잖아. 그때 개코는 나스를 되게 많이.
나스.
맞아.
너 지금 입고 있는 게 우리 교복 있다 이랬잖아. 와. 자, 말하는 순간 이제 공연장에 다 왔습니다. 오늘도 이 꿈과 모험의 홍철 택시 20년 만에 탑승해주신 역사적인 순간을 기념하면서, 아, 진짜 놀랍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자, 우리 탑승해주신 다이나믹 듀오 고객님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바로 다이나믹 듀오가 갑니다. Let's go! 야, 내 인생이 누굴 만나냐도 너무 중요하고.
음. 그리고 선배 말대로 제가 좋아하는 거 표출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치, 중요한 것 같아. 우리 아버지 꿈이 내가 아버지처럼 회사원이 되는 게 꿈이셨잖아. 근데 실제로 대학교 가서 너무 또 이제 막 바빴잖아. 동아리 활동, 대외 활동, 장사, 뭐 창업.
장사도 하고.
당연히 그 어디에도 원서조차 될 수 없는 학점이었고, 그리고 지금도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취업이 어렵지만 그때가 이제 뭐 딱 IMF가 터져가지고 더더욱 힘든.
아,
그래서 그때 나는 진짜 언감생심 취업은 꿈도 꿀 수 없어서 와, 군대를 딱 갔다 오니까 자기 밥벌이는 하고 싶잖아.
아, 예.
여기서 고민을 했던 것 같아. 여기 아까 우리 앉았던 벤치에 앉아가지고, 아니 내가 우리 부모님이 교육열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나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 난 뭘 했지? 그러니까 맨날 장난치고 까불고 놀았던 거야. 그럼 지금 잘 되는 친구들은 왜 잘 됐지 하고 보니까 내가 놀 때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던 거야. 그래서 그때 우리 아빠가 영국에 나오셨거든? 토익책을 주면서 영어 본인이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그걸로 취업을 하신 거니까, 홍철아, 그냥 아빠 말 듣고 죽었다 깼다 생각하고, 영어가 너가 볼 때는 끝이 없는 것 같지만 무조건 끝이 있다. 그래서 아빠가 공부했던 방식 알려주는 거야. 보물직 고추 이렇게 외우래. 보물직 고추가 뭐야? 보통명사, 물질명사, 집합명사. 더 하기 싫어.
어,
너무 옛날에서. 그래서 그거 치우고, 그리고 토익책 일주일 동안 막 도서관 가가지고 엄청 해보는데, 아, 이게 안 되는 거 안 되더라고.
지금,
그때 그래 생각을 바꿨어. 그나마 공부해서 공부한 걸로 먹고 살면 난 놀았으니까 논 걸로 먹고 살아야지 하고, 그때 처음 시작이 돈이 없잖아.
어,
8,000원 주고 명함을 팠어. 막 검색해보니까 8,000원이 가장 저렴하게 명함을 만들어주더라고.
어, 영화,
근데 직함이 없잖아. 취업이 안 되니까. 그래서 플레이 매니저 홍철, 플레이 매니저라고 해놓고 돌렸어.
어, 어디다가?
우리 형이 그때 카이스트 다니고 있으니까 내가 놀아서 공부 못했던 것처럼 공부한 애들은 못 놀 수 있잖아.
어, 어, 어,
그 생각에 형 주위에 못 노는 친구 있으면 내가 노는 거를 컨설팅 해줄 테니까 연락해.
어, 알려준다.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
아,
그래서 카이스트에서 우리 형 랩실에서 교수님들이랑 MT 가는데 그걸 내가 컨설팅 해주고 20만 원인가 받은 거야.
연락 왔어요? 아,
어?
오,
이게 그때부터 모든 걸 다 했던 것 같아. 더 놀고, 더 다양한 사람 만나고, 더 여행 다니고. 근데 그렇게 할 때마다 다 얘기했던 것 같아. 너 커서 뭐 될래? 너 그렇게 놀아서 어떡할래? 계속. 근데 가장 최근에 내가 고액 연봉으로 계약한 직업 중에 하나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스위스팟이라는 스타트업이 있는데, 이 회사에서 최근에 한 게 뭐 코엑스 앞에 막 엄청 몇백 미터 되는 큰 팝업이 있어. 룰루레몬.
오, 알아요, 룰루레몬.
그리고 뭐 용산 아이파크몰이나 더현대 가면 뭐 디즈니.
어, 엄청 큰 회사네요?
큰 회사 잘해, 잘해.
스타트업이 아닌데?
지금 되게 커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있어야 되는구나.
형님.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laughs> 아니, 마침 됐어. 직원 보냈어.
아, 진짜요?
야, 엄청 크다.
아니, 아니, 진짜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잖아.
네, 여기가 저희 개발자 분들.
안녕하세요. 와, 짱이다. <laughs> 반갑습니다. 팝업 시장이 굉장히 재밌고 혼자 하는 것도 재밌지만 조금 더 크게 놀면 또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잘하고 많이 하는 이 회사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내가 좀 인적 네트워크와 스펙트럼이 넓잖아.
네.
그 내가 이렇게 교류하는 다양한 사람과 그 경험에서 나오는 나의 창의력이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뭐 예를 들면 빵집을 하든 책방을 하든 좀 다르게 하는 그런 방식들이 너무 본인들한테 필요해서 일단 부담돼가지고 처음엔 거절을 하다가 아 그러면 조금만 해보자 그랬더니 1년 단위로 계약하셔도 돼요.
네. 오,
부담스러우면.
어어어.
그러면 이제 1년치 연봉과 프로젝트 할 때마다 또 목돈이 생겨.
연봉과 인센티브를 또,
너무 너무 신기해. 근데 방송할 때 많이 놀랬거든? 방송 쪽이 좀 다른 직업에 비해서 보상이 크잖아. 근데 그거 못지않게 얼마 전에 또 법인 새로 만들고 있는 게 있는데 무신사랑 같이 법인을 만든 게 있어.
오,
무신사 그 조만호 의장이랑도 좀 특별한 나랑 둘 다 어려울 때부터 알았던, 나중에 또 그 관계는 또 나중에 얘기해줄게.
어, 그래요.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면 되는 거야. 근데 일단 내가 자주 쓰는 거부터 내가 만든 거 내가 쓸 때가 제일 좋잖아. 내가 양치를 자주 해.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네, 맞아요.
그리고 말을 많이 하니까 그런 캔디를 많이 먹어. 근데 그 캔디에 내 얼굴을 각인해서
어, 브랜드니까, 아, 예.
그냥 내가 쓰기도 너무 좋고. 아, 또 봐도 신나. 아, 너무 좋아. 제가 지금까지는 뭐 마케팅비나 바이럴 여러 가지 버전들을 낮추려고 저도 이제 쭉 바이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도 만약에 제 얼굴 모양에 짰을 때 이거 이 모양 있잖아요, 이거. 이거를 짤 수 있다면, 그래서 저희 뭐 빵집이나 제가 만들었던 책방에 오면 맥주도 다 제가 만든 맥주, 와인도 다 제가 만든 거. 쉽지 않잖아요? 그게 안 되면 별이나 하트 정도만 돼도 제가 그런 건 좀 천재적이거든요. <laughs> 스토리텔링 짜는 게 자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산만하다고 가장 많이 내 학생 생활기록부에 써 있었는데 난 산만하게 지금 일을 하는 직업을 갖게 됐잖아. N잡러가 됐고 그걸로 어쨌든 뭐 그냥 어렵지 않게 살고 있고.
그걸로 가야죠. 10만 8천 원.
아, 됐다.
180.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맨날 들었던 얘기가 이 새 학교에서 다 너 커서 모델래, 너 커서 모델래 했잖아. 그래서 여기다 이걸 한 거야.
어,
그래서 여기에 사업자 이름이 너 커서 모델래 했는데 뭐가 된 노홍철.
저 바로 옆이네.
딴 게 아니라 내가 여기를 항상 교복 입고 다녔는데 내 후배들이 여기 다니면서 아 그래 이렇게 살아도 건강해진 거구나.
야, 신기하다.
나 이거 처음 봤어. 나 이거 이만한 거 못
여기 보면은 하늘이 보이잖아. 그래서 내 빵집에, 내 집에 담벼락에 이 그림이 있잖아.
맞아요.
저 하늘이 너무 이뻐서 하늘에서 내가 내려온 것처럼 저 위에다 그리던 거였는데 작업하시는 화가가 높이 올라갔더니 흔들린다고 불안하다 그래서 그럼 안 되잖아.
아, 보라.
위험하면 안 되잖아.
그럼 사람 죽으면
그럼 하지 말라고. 이렇게 내려왔더니 이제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지.
아니야, 나 그렇지.
하늘에서 이렇게 딱 저 원래 끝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거든.
아, 원래는.
그래서 하늘이랑 이렇게 사진 찍으면 하늘에서 내가 내려온 것처럼 천천조였는데 여기 있으니까 이게 좀 애매하긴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사람 이렇게 사진 좀 좋겠다.
이게 여기가 찍을 거야. 여기 나와서 이런 식 소리가 이제 계속 나랑 얘기하다 보면 이런 퍼즐이 맞춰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래서 선배 여기다, 현대고 앞에다가 이거 했구나.
맞아, 맞아. 나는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어. 내가 쓰는 데가 꼭대기잖아.
아,
내 방에서 보면 이게 다 보이는 거야.
서울 신구초등학교.
오, 대박.
아, 나 신구초등학교 때 엄청 좋네, 있네.
계속 너 커서 못했네, 너 커서 못했네.
어우, 귀여워. 귀여워. 위임 노홍철이다, 진짜.
너무 고생했어.
즐거웠어요. 즐거워서 동네 한 바퀴 즐거웠어요. 노홍철이 압구정 투어.
안녕. 안녕.
You, I need you, I know. I need you, I need you, I know.